한의원에 내원하는 환자분들 이렇게 보면은 내과 질환하고 정신과 질환 사이에 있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. 이렇게 나는 소화가 안 되고 가슴이 답답하고 머리도 아프고 어지럽기도 하고 속이 미식거리기도 하고 또 어떤 날은 발정해요. 예, 가슴이 갑갑해서 막 미칠 것 같기도 하고, 예, 부정맥이 뛰기도 하고 이런 증상들이 있어요. 병원에 가서 검사하면은 대부분 아무 이상이 없어요. 그래서 처음에 이제 내과 갔다가 또 순환기 내과, 소화기 내과 이런 데를 걸쳐서 또 가정의학과도 갔다가 신경정신과도 갔다가 그래서 이제 안정제 같은 거를 처방받아 오시는 분들이 계세요. 이게 제가 지난번 이제 강의 시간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되는 분들이 대부분 다 비기허증이에요. 우리 한의학에서 말하는 비장 기운이 약한 거예요. 그러니까 비장 기운이 약하면 이게 조금 지속되면은 심장에 영향을 줘요. 또 좀 더 오래되면은 신장에도 영향을 줘요. 그래서 심장에 영향을 줬을 때 대부분 병원을 가요. 그러다 보면은 소화기 내과, 순환기 내과 쪽, 심장 쪽 이런 데 진료를 계속 받게 되죠. 그러니까 검사는 이제 뭐 혈액 검사서부터 시작해서 소변 검사, 그다음에 초음파, 엑스레이, CT, MRI 뭐 이런 거 다 검사하고 해보면 이상이 없어요. 근데 나는 계속 불편하고. 그래서 이제 그런 분들이 한의원에 오시면 이거는 딱 한의원에서 치료가 잘 되는 케이스예요. 한약과 침으로 치료하면 거의 대부분 치료가 돼요. 시간도 많이 걸리지 않아요. 물론 초창기면 더 빨리 치료되고 좀 오래됐으면 조금 더 걸리죠. 그거는 뭐 만고불변의 진리죠. 오래된 병은 치료가 좀 더 걸린다는 거. 그거는 뭐 어쩔 수 없어요. 발목 삔 사람도 금방 오면 빨리 낫지만 조금 지나고 오면은 침 치료도 한 번 받으면 될 거를 서너 번 받아야 되고 이런 경우 있잖아요. 허리 삔 것도 마찬가지고. 예. 그런 염좌나 이런 것도 마찬가지예요. 예. 그래서 그 내과적 질환하고 정신과적 질환 사이에 계신 분들은 한의원 치료를 받는 게 훨씬 효과적이에요. 네.